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로 돌아왔는데, 돌아온 이유는 세이버 레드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오늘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이야, 역시 모바일 게임 특성상 얼마 못 갑니다. 좋은 카트들은요 유통기한이 짧아요. 바로 세이버 레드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 보세요. 음, 세이버 레드 어딨냐 근데 이 보유 중에서 여기 있죠. 이야, 때깔 보소. 이야, 뭐 그렇게 뭐 별 차이가 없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는데 저는 그냥 다 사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세이버 레드를 뽑고 한번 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세이버 레드는 매직기어에서 뽑을 수가 있답니다. 여기에 있는 걸 다 뽑든가 아니면 운이 좋아가지고 세이버 레드가 바로 딱 나오든가 둘 중에 하나거든요. 이야, 퀄리티 지럽 한 번 나오나요? 아, 역시 모바일 좋아요. 쓸데없는 걸 줘버리네요. 역시 이래야 모바일이죠. 이야, 유튜브각 잡아주나요? 역시. 이야, 그냥 뭐 쓸데없는 뭐, 이야, 그냥 뭐 지금 순서대로 나와요. 이거 주작 아닌가요? 예? 지금 나란히 네 개거든요. 자, 오트 가나요? 이야, 주작 오졌다리. 미사일 스티커, 꿀벌, 배낭. 와, 이야, 바로 옆에 거 또 나와요. 야, 제 생각에는 맞춰볼게요. 다음 거 올림 헤어 나옵니다. 올림 헤어. 여러분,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. 모바일은 원래 이래요. 모바일은. 아, 아, 이건 좀, 예, 아, 이거, 이거 일부러, 음, 아유, 안 나오면 섭하죠. 이야, 절대 안 나와요. 기대 안 해. 어, 그렇지. 이런 거 줘야지. 이야, 아, 안 나오네. 와. 자, 여러분들, 이게 총 보상이 열여섯 개인가요? 그렇죠. 열여섯 개죠. 두 번 안에 나와요. 그러니까 지금 남은 게, 아우, 노랑 페인트랑 세이브 레드예요. 노랑 페인트 나옵니다. 이건 무조건이에요. <laughs> 이런 씨발만 게임. 이야, 뽑을 수 있는 걸 예측할 수 있는 유일한 게임. 아, 기념이니까 사진 한번 찍자. 어, 이야, 빌고에서 한번 해볼게요. 되게 날렵하다고 했는데 내가 느낄 수 있는 실력인지 모르겠다. <laughs> 내가 피씨 카트는 몰라도 얘는, 아, 진짜. 어? 뭐야, 느낌이 완전 다른데? 어? 소리도 부드러워. 오, 야, 인코스 들어가는 게 다르네. 투드립 안 넣어도 쭉쭉하네. 음. 어, 왜 이렇게 부드럽냐, 차가? 일부러 세이버가 부드러워서 그런 건가? 그리고 개충도 좋은 것 같은데? 핑크보다? 왜 이렇게 잘 차지? 어, 부드러운데, 이거, 님들아. <laughs> 이거, 이거 좀 이상해요. 코너가 너무 확확 꺾여요. 피씨 카트로 치면 거의 유니크 십 정도 박은 느낌이랄까? 어, 이 느낌이 좀 이상한데? 어...
어, 이거는 안으로 쭉쭉 들어가. 봐봐, 봐봐. 이거 드리프트 한 번만 해도 그냥 쭉쭉 들어가. 오, 어, 괜찮은데요? 핑코는 약간 어 보트 타는 느낌이야. 그래서 부드럽다라고 느껴지는데 얘는 날렵하면서 좀 부드럽다? 이 소리부터가 달라져가지고. 어, 이게 민첩성이 되게 좋네. 이거는 뭐 타임 어택 내가 할 실력 안 되니까 그냥 멀티 가보자. 저 맵 좋아. 진짜 빡게 말게요. 진짜 카트 한다는 느낌으로 대가리를 그냥 모니터 속에 집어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왜 다 세이버야? 어우, 다 세이버 맞네. 아. 아이 씨발 몸싸. <laughs> 아, 웃음 바이러스네.
실력 차이. 똑같은 세이버였어요. 진짜 날카롭다. 너무 빠릿빠릿한데? 차이가 좀 심하네. 와, 세이버라도 네 명 있었어. <laughs> 아니, 핑코 때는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. 아, 확실히 아직은 저는 운동장 맵을 되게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만약에 사빈공 나와버리면은 그냥 여기저기 처박을 것 같아요. 아니, 세이버가 여기 또 몇 대가 있는 거야? 가자 가자. 자, 세이버 빨리 가자. 어, 초반 좋아, 초반 좋아. 자, 무결점 주행 가자. 어우씨. 아, 일단 이거 일 등이다. 어. 아, 님들아, 이게 아니, 코너 들어가는 게 너무 달라요, 코튼이랑. 아우씨, 어렵네. 그래, 개충은 좋아. 진짜 개충이 코튼보다 좋아요. 코튼도 진짜 개충 좋다고 했는데, 아, 아 진짜 님들아, 카러플은 실력발입니다. 첫발이 아니에요. 저, 저 사람이 타이어에서 박는다면? 내가 박는다면? 위험해. 아니, <laughs> 진짜 아, 존나 어렵네. 님들아, 방법을 진짜 찾았어요. 정답은 세이버를 안 타는 겁니다. 제 생각에는 아, 이제 코튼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진짜로. 날카로운 걸 떠나가지고, 아니, 그러니까 너무 빨라요. 코튼 탔잖아, 잘하잖아. 그러면은 코튼이 <laughs> 좋은 거야 그냥.
야, 아, 저 세이버 왜 뽑았냐? 아니 진짜 야, 이게 더 좋은데? 첫발 오지네. <laughs> 아니 진짜 야, 세이버 탈 때 첫발 소리 안 들었거든? 코트니 <laughs> 코트니 더 좋은데?